님 뭐 몰컴이에요?
네.
몇 살이에요?
14살이요.
몰컴을 해야 되는 이유가 뭐예요?
원래 어디 가야 되는데 찍혔어요. 여기 앞에 차 있으니까 잘 봐요.
강제로 ASMR 하고 있네. 니마 오픈 마이크에 오픈 마이크.
싫어요.
아, 싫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디를 가야 되는데 좆됐어요?
학원이요.
어떤 학원 가야 돼? 어떤 학원?
수학학원이요.
형님이 또 수학은 잘하지.
저도 잘해요.
오케이, 그럼 구구단 할래요? 구구단?
아니요.
92?
18.
갑자기 욕을 하시네.
29.
29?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ASMR. 가방이 없어요. 노가방.
옆에 학원 가방 있잖아. 옆에 학원 가방.
그거 끼면 좋대요.
뭐 이거 끝나면 근데 갈 거예요, 학원?
아니요. 아빠도 할 거죠.
니 외동이에요, 외동?
누나 있어요.
아, 누나는 몇 살이에요?
고1.
아, 고1. 누나 있으면 누나 꼰지르죠?
존나 꼰질러요.